언니, 유월 이십사일 알리의 베스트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언니가 좋아하시거라 믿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실까요? 언니, 이번에 제가 정말 대박인 캠핑 랜턴을 발견했는데 언니도 꼭 한번 써봐야 해요. 이게 바로 LED 야외 캠핑 랜턴인데요. 진짜 너무 좋아서 강력 추천드려요. 우선 이 랜턴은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해서 정말 편리해요. 배터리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색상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서 상황에 맞게 따뜻한 색감부터 밝은 색감까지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캠핑할 때 분위기 낼 수 있어서 진짜 최고예요. 또한 이 랜턴은 아이피 육십오 방수 등급이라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야외 활동하다 보면 날씨가 갑자기 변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이 랜턴 하나면 비가 와도 걱정 끝! 그리고 개폐식 디자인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서 공간도 절약되고 휴대성도 뛰어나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랜턴은 밝기도 엄청나요. 캠핑장뿐만 아니라 집 앞 정원에서나 낚시할 때도 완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언니도 이 랜턴 하나면 어디서든 안전하고 편리하게 밝힐 수 있을 거예요. 진짜 써보면 후회 없을 거예요. 언니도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해서 캠핑 갈 때나 야외 활동할 때 꼭 써보세요. 완전 강추예요. 언니, 두 번째는 바로 샤오미 미지아 전기코 헤어 트리머인데요. 이 제품 정말 혁신적이고 편리해서 언니한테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우선 이 트리머는 정말 사용하기가 간편해요. 휴대용이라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코뿐만 아니라 귀, 눈썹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외출 전에 빠르게 정돈하고 싶을 때 딱이에요. 또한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어요. 한번 충전하면 꽤 오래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경제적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용 시 무통이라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트리밍하면서 전혀 아프지 않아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휴대하고 다니기도 좋아요. 작은 크기라 가방에 쏙 들어가서 여행 갈 때도 유용하답니다. 정말 이 샤오미 미지아 전기 코 헤어 트리머 하나면 더 이상 미용실 갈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언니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강력 추천하는지 바로 아실 거예요. 지금 할인도 많이 들어가서 이 기회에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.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. 언니, 요즘 컴퓨터 사용하면서 손목이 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? 제가 최근에 정말 좋은 제품을 발견했는데 언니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요. 바로 유지알이엔 무선 버티컬 마우스예요. 이거 진짜 혁신적인 제품이에요. 이 마우스가 특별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먼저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목에 무리가 전혀 가지 않아요. 우리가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을 때 손목 통증이 점점 심해지잖아요. 그런데 이 마우스는 자연스러운 손목 각도를 유지해줘서 그런 걱정을 덜 수 있어요.
그리고 최대 사천 디피아이까지 지원하는 고해상도 센서 덕분에 매우 정밀한 작업도 문제없이 할 수 있어요. 디자인 작업이나 게임할 때 아주 부드럽고 정확하게 움직이니까 정말 편해요. 또한 여섯 개의 음소거 버튼이 있어서 클릭 소음이 거의 없어요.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 게다가 이 마우스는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을 지원해요. 그러니까 맥북, 태블릿, 노트북, 데스크탑 피씨 등 다양한 기기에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. 연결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언니, 이 마우스 하나면 작업 효율이 확 올라가고 손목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. 진짜 추천드리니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언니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. 상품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. 여기까지 보셨는데 이쁘게 봐주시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?